자, 진성의 채석강 함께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서해바다 수평선아 너는 왜 말이 없느냐. 떠난 님 그리워서 망부석 되어버린 채석강 울며. 하나, 둘, 셋, 넷. 기폭에 꿈을 싣고 온다던 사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은 피었건만 파도소리 갈매기만 슬피 울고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방파제 여인의 서름 그 누가 알까. 채석강아 말 좀 해다오. 우후. 자, 이 절 바로 연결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서해바다 수평선아 너는 왜 말이 없느냐. 하나, 둘, 셋, 넷. 떠난 님 그리워서 망부석 되어버린 채석강 울며. 하나, 둘, 셋, 넷. 기폭에 꿈을 싣고 온다던 사람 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은 피었건만 파도소리 갈매기만 슬피 울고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방파제 여인의 서름 그 누가 알까. 채석강아 말 좀 해다오. 방파제 여인의 서름 그 누가 알까. 채석강아 말 좀 해다오. 박수.
자, 그럼 첫 소절부터 한번 가볼게요. 둘, 셋, 넷. 서해바다 수평선아 너는 왜 말이 없느냐. 자, 여기까지 한번 가볼까요? 자, 이 노래는 처음부터 그냥 짠 하고 시작합니다. 진성 씨의 노래 중에 처음부터 포문을 열고 시작하는 노래들이 많죠. 그래서 이 노래도 마찬가지로 희마리가 없으면 안 되고 여기서 그냥 한 방에 빵 콜라병이 팍 터지듯이 터지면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호흡을 많이 담고 서해바다 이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고개를 끄덕이면서 서해바다 서해 묶어주고 바다 여기는 거의 한 박자 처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한 글자 한 글자 힘을 주어서 서해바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시작. 서해바다 수평선아 수평 묶어주고 선아 흔들어주고 수평은 묶으면서 살짝 끊어주듯이 수평선아 너는 왜 외자에서 주먹을 딱 줘주세요. 그래서 너는 왜 아니면 너는 왜 이렇게 어, 물어보듯이 너는 왜 그러냐 이거야 하듯이 손을 딱 펼치면서 거기를 끌어준다. 왜? 뒤에 바로 반박자 수표가 있죠. 그래서 너는 왜 말이 없느냐 연결하지 마시고 너는 왜 말이 없느냐 끊어줍니다. 그럴 때에도 말이 없까지 연결인데 여기는 아주 간드러지게 말이 없 하고 업자에서 끊어줍니다. 말이 없느냐 느냐에서 어, 고무줄이 늘어지듯이 느냐 어떻게 느냐 요렇게 가셔야 되죠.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가볼게요. 서해 바다 수평 끊어주고 선아 간드러지게 너는 왜 끊어주고 말이 없까지 연결하고 느냐 이렇게 기둥을 세우는 데를 조금씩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첫 소절 다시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서해바다 수평선아 셋, 넷. 너는 왜 말이 없느냐. 다음 넘어갈게요. 셋, 넷. 떠난 님 그리워서 만두석 되어버린 채석강 울며. 자, 다음 소절 한번 가볼까요? 떠난 님 그리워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떠난 님 딱 단호하게 잘라주는 거야. 너 떠났는데 내가 내가 뒤돌아볼 줄 알아? 떠난 님 단호하게 잘랐지만 어 그래도 보고 싶고 그리워. 떠난 님 그리웠어 그리 약간의 들썩이듯이 가성처리처럼 말아줍니다. 그리웠어. 눈을 개심실하게 뜨고 그리웠어 망부석 되어버린 망부석. 망자는 액센트. 왜? 첫 박자니까 망부석 묶어주고 망부석에서 끊어줍니다. 반박자 쉼표 있죠? 망부석 하고 다시 음절을 시작하듯이 망부석 되어버린 연결하면 안 된다. 망부석 끊어주고 되어버린 시작. 망부석 되어버린 한 번 더 시작. 망부석 되어버린 채석 채 길게 밀었다가 석하고 석자를 두 개로 음절을 나눴죠. 그래서 하나를 눌러줍니다. 채석 끊어주고 누르면서 끊는다. 채석 강우며 강우며 강우며. 자, 여기까지 다 다음 소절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떠난 님 그리워서 망부석 되어버린 셋, 넷. 채석 강우며. 자, 다음 갈게요. 비파트입니다. 기폭에 꿈을 싣고 온다던 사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은 피었건만. 여기까지 하이라이트로 쭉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우리 클라이막스로 가는 브릿지 역할을 하는 데기 때문에 점점 점점 감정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B파트 초입에 들어서면 모든 노래의 파, 패턴이 A, B, C 패턴으로 돼 있을 때 B파트는 조금 어, 내가 이야기하듯이 잔잔하게 시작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기폭에 눌러주죠. 기폭에 기자도 기폭에 이렇게 메가리 없이 부르지 말고 기차를 bending 처리해서 기폭에 꿈을 싣고 온다던 온다던 한 번 더 흔들어주고 온다던 네. 가운데 끊어줘야 돼. 거기다가 기둥을 세우듯이 온다던 사람 온다던 사람 이렇게 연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폭에 꿈을 싣고 온다던 사람 점점 점점 커질 거야. 양손을 펼치면서 피고 지고 안 돼. 피고 지고. 자, 왜?
피고 지고가 아니라 피고 지고 오. 자, 고자의 마지막 글자를 보시면 콩나물이 콩나물 대가리가 두 개가 음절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한음이 올라가 있죠. 그래서 비고 지고 오, 오자를 하나 더 넣어주면서 연결을 해야 된다. 한번 가볼게요. 비고 지고 오, 이렇게 지고 오 지고 오, 오자를 하나 넣어서 비고 지고 오 피고 지고 올라갔으면 이제 어떻게 해요? 또 피고 지고 내려오는 거야. 그래서 피고 지고 피고 여기까지 갔다가 지고 여기서 내려와 준다. 피고 지고 피고 끊어주고 지고 그 다음에 짠짠짠짠 이렇게 가는 거죠. 짜자자잔 이렇게 베토벤의 운명 교향곡처럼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은 꽃은 끊어주고 피었건만 시작. 꽃은 피었건만 여기까지 연결하면 이제 클라이맥스로 바로 연결됩니다. 하나 둘 셋 넷. 기폭에 꿈을 싣고 온다던 사람 셋 넷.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은 피었건만 파도소리 갈매기만 슬피 울고 있네요. 까지 이제 뭐 다 이제 끝까지 왔어요. 꽃은 피었건만까지 짜자자잔 이러고 가면 이제 점점 어떡하냐면 내려오기, 산에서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파도 소리, 파도, 파도, 파도가 아니라 파도 이렇게 시작. 파도 소리, 파도 소리, 땡. 파도 소, 소리. 아주 야무딱지게 발음을 강하게. 그래서 소자가 아니라 소리 이렇게 쏘리 하는 것처럼 소리 갑니다. 시작. 파도 소리 갈매기만. 여기서는 아주 그냥 이제 점점 내려오니까 감정이 구슬퍼지는 거야. 그러니까 파도 소리와 갈매기만 들린다. 이 느낌을 표현할 때 파도 소리 갈매기만 이렇게 질러대지 말고 파도 소리 호소력 있게. 소리를 크게 부르는 거랑 호소력 있는 거랑은 다르죠. 그래서 감정이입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파도 소리 오른손 들고 칼, 칼. 여기는 칼 하지 말고 호흡을 많이 섞어서 갈매기만 갈매. 여기서 잠깐 끊어. 잠깐. 갈매기만 슬피 꽉 눌러. 슬피 울고 울고 가성처리 빼주고 있네요.
자, 여기까지 한번 가볼까요? 파도 소리부터 아니다. 쫙 연결을 해볼게요. 기포개부터까지 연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포개 꿈을 싣고 온다던 사람 올라간다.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은 피었건만 파도 소리 오른손 갈매기만 눌러 슬피 울고 있네요. 하나 둘 마무리입니다. 방파제 여인의 서름 그 누가 알까 채석강아 말 좀 해다오. 후후. 이러면 뭐 노래 끝났네요. 한번 가볼게요. 이제 마무리예요. 엔딩. 방파제 여인의 서름. 마무리를 할 때는 소리를 깊이 있게 눌러야 돼. 그래서 방파제 방, 방, 방 아니라 방파제 밴딩 처리하듯이 방파제 방파제 여기서 눌러주면서 시작. 방파제 여인의. 그런 다음에 여인의에서 끌어주는 게 이 노래의 엔딩의 포인트입니다. 방파제 여인의 서름 이렇게 연결하지 말고 방파제 여인의까지, 방파제 여인의, 다른 뒤에 서름은 붙이지도 말고 방파제 여인의 서름, 여인의를 끊고 서름, 이걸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방파제 여인의 서름, 아나운서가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방파제 여인의 서름, 그래야지 서름이 강조가 되는 거야, 그 글자가. 그래서 방파제 여인의 서름 이렇게 감정을 넣으면서 시작. 방파제 여인의 서름 그 누가 알까, 그 누가, 살짝 가성 처리하듯이 알까. 그런 다음에 한 박자 반을 쉽니다. 그래서 채자가 빨리 나오면 안 돼. 그 누가 알까 채석 아니라 그 누가 알까 채석, 채석을 어떻게 해요? 빨리 묶어줍니다. 그래서 빨리 낚아채듯이 그 누가 알까 채석강아 말 좀 해다오. 그냥 말하는 게 아니라 말 좀 해. 고소력 있게 제발 말 좀 해, 제발 말 좀 해. 이렇게 시작. 말 좀 해다오, 말 좀 해. 여기도 기둥 세워주고 잠깐 끊어주듯이 말 좀 해다오.
요렇게 밀어주시면 노래 재미있게 아주 맛있게 부를 수 있는 노래 되겠어요. 자, 진성의 채석강. 진성 씨 노래는 대부분 호소력이 있게 불러줘야지 맛이 있는 노래잖아요. 이 노래도 마찬가지로 그런 노래고, 진성 씨가 타이틀곡으로 밀고 있지는 않지만 일반 대중들 사이에서 밑에부터 올라오는 곡입니다. 그래서 요즘 반응이 꽤 많이 올라왔던 곡이니까 여러분들도 알고 있으면 재밌고 맛있게 호소력 있게 부르실 수 있는 곡이니까 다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같이 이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짚어드린 데 기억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자, 몸을 움직이면서 해, 해. 자, 준비하시고요. 처음부터 빵 터지면서 갈 준비. 호흡을 많이 담으셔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호흡합니다. 서해바다 수평선아 너는 왜 말이 없느냐. 하나, 둘, 셋, 넷. 떠난 님 그리워서 망부서 되어버린 채석강 울며. 하나, 둘, 셋, 넷. 기폭에 꿈을 싣고 온다던 사람 간다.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은 피었건만 파도소리 갈매기만 슬피 울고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방파제 여인의 서름 그 누가 알까. 채석강아 말 좀 해다오. 좋아요. 자, 이 절 바로 들어갈게요. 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서해바다 수평선아 너는 왜 말이 없느냐. 하나, 둘, 셋, 넷. 떠난 님 그리워서 망부서 되어버린 셋, 넷. 채석강 울며. 하나, 둘, 셋, 넷. 기폭에 꿈을 싣고 온다던 사람 셋, 넷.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은 피었건만 파도소리 갈매기만 슬피 울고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방파제 여인의 서름 그 누가 알까. 채석강아 말 좀 해다오. 방파제 여인의 서름 그 누가 알까. 채석강아 말 좀 해다오.